선박 시뮬레이션, 선박 평형수 시뮬레이션 시스템에 대해서 오늘 제작한 것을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박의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선박 안에 우리가 어떠한 장치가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장치는 선박 안에 평형을 유지해 주기 위한 평형수를 주입하는 장치, 이것을 모형화시킨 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게 되면, 자, 이 장치는 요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이 이제 배이고, 배 안쪽에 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거는 4개의 평형수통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가운데에 보면 여기 수평을 맞추기 위한, 즉 평형을 맞추기 위한 그 수평계가 지금 있고, 요 외부로 보면 이 외부는 4개의 주사기가 있는데 여기에 각각의 평형수통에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장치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 평형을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세팅이 필요한데, 이 장치는 현재 평형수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이 평형한지 아닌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 줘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지금 수평계가 공기방울이 지금 한쪽으로 치우쳐 있게 되는데, 이때 어느 정도 여기에 있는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평형을 잡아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공기방울 이쪽에 있다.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들어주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평형이 맞는 상태가 되겠죠. 이런 상태로 여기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주면, 자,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당겨주면, 자, 이렇게 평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안 맞는 것은 이제 우리가 평형수를 통해 가지고 조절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화물을 싣고 안 싣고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 그럼 배에다 한번 화물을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물을 평상시 우리가 한쪽에만 이렇게 화물을 실는 경우는 없겠죠. 이렇게 화물을 실을 때에는 이 균형되게 이렇게 싣게 될 겁니다. 자, 신속한 화물을 싣기 위해서 EPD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물을 우리가 실을 때 모형으로 지금 현재 싣고 있지만 배의 특성상 이렇게 화물을 다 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평형이 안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에는 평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 있는 주사기, 즉 평형수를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평형수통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게 되는데, 자, 여기 보는 요것이 조절기입니다. 지금 여기 흰색, 파란색, 녹색, 주황색이 있는데 각각의 평형수통의 색깔과 동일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위쪽 것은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집어넣어주는 것, 또 아래쪽 것은 요 배 안에 있는 평형수를 바깥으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범적으로 하얀 평형수통에 있는 물을 한번 배로 주입해 보겠습니다. 약간 기울어진 상태인데, 이런 경우엔 이제 화물을 어느 정도 실었으니까 이쪽에 있는 평형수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이쪽을 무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녹색과 주황색의 물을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실수를 인정하게 됩니다. 왜 실수를 인정하게 된 것은 왜 그러냐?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이쪽에 있는 물을 넣더니 여기 무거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무거워지니까 당연히 공기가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반대가 된다는 얘기죠. 즉 이쪽에 있는 물을 넣어주고 이쪽을 빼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물을 한번 넣어주고 이쪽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한번 눌러보도록 합니다. 이쪽은 빼지고 이쪽은 지금 들어갑니다. 파란불, 빨간불. 참 장치 성능이 좋네요. 요러면 조금 지금 어디 감기 들린 것처럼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데, 자, 요거는 요 안에 동맥이 경화된 것처럼 약간 막혀 있는 상태 같은데, 요 시범을 보인 다음에 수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살짝 도와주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쪽에 있는 물은 들어가고 이쪽에 있는 물은 뺐어요. 거의 중앙에 공기방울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의 공기방울이 중앙에 위치해 있지만 실제 정확한지는 바로 우리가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핸드폰에 있는 수평계를 이용해서 여기에 수평계를 딱 놓게 되면 수평계에 X, Y, Z축에 해당되는 그 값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죠. 그걸 봐가면서 미세 조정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장치를 사용하는 방법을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이 장치의 특징적인 면을 좀 소개를 좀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치는 이 주사기가 안정적으로 바깥으로 빠져나오도록, 너무 많이 빠져나오면 이 피스톤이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끝부분에서는 작동이 멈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것을 물을 주입했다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이 들어갑니다. 물이 들어갈 때에는 주사기가 끝까지 가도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차단 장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물이 빠질 때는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그 스위치가 있어서 limit 스위치라고 하죠. 그것이 있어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불이 전원이 차단됩니다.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거의 다가오게 되면 여기 limit 스위치가 딱 하면서 불이 꺼졌죠. 즉 전원이 차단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속도는 우리가 늘리고 줄일 수 없느냐. 너무 빨라가지고 여기 있는 분 너무 빨리 나간다. 그래서 이걸 조절 못하겠다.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에는 여기 있는 이 장치에 양쪽에 노브이 있는데 이 노브를 위쪽 거는 위 거, 이쪽 것은 아래 것을 이렇게 조절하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의 스피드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 EPD가 한번 시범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해서 돌리게 되면 불이 점점 약해지는데 이러면 전압이 낮아지면서 이것이 속도가 늦어진다는 얘기죠. 자, 반대로 저렇게 돌리게 되면 불이 밝아지면서 전압이 강하게 되고 얘들은 빨리 작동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빠를 때하고 늦을 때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실제 하나의 주황수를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자, 가장 빠를 때입니다. 자, 이 가장 빠를 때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속도는 이제 불의 양을 조절해 가면서 천천히 어느 정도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한 중간 정도로 한번 맞춰볼까요? 예, 불이 점점점 중간 조금 이렇게 좀 흐려졌죠. 자, 이 상태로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약해서 작동이 안 되는 경우에는 조금 불을 밝게 하고, 즉 전원을 높인 다음에 자, 시동을 해주면 천천히 움직이죠. 이래서 천천히 움직이는 동안 여기에 있는 눈금을 또는 공기방울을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XY 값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평형수를 조절하는 장치의 간단한 특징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평형수 조절하는 장치 한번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런 평형수 조절 장치는 왜 필요할까요? 바로 선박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화물을 많이 실었을 때에도 약 40%의 평형수를 집어넣고 다녀야 된다고 합니다. 반대로 화물이 없을 때에는 물을 가득 넣고 다녀야 되겠죠. 자, 오뚜기 아시죠? 하체가 무게중심이 하체에 내려가 있으면 다시 이게 복원이 되는 그런 오뚜기처럼 배의 평형수는 바로 오뚜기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복원력을 위해서 꼭 필요한 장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평형수 조절 장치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